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반중국 캠페인이 뉴질랜드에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미국과 호주의 언론은 가까운 장래에 중국과의 전쟁을 위해 국민들을 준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시드니 모닝 헤럴드와 더 에이지의 저명한 기사들은 호주가 20만 명에 달하는 미군을 수용할 수 있도록 대규모 징집과 준비를 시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미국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은 기록적인 1조 달러의 군사비 지출 예산을 요청했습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러시아에 대한 미국 나토 전쟁을 확대하고 미국의 지정학적 패권의 주요 장애물로 간주되는 중국과의 전쟁에 대비하여 대만과 인도 태평양 지역의 군사화를 촉진하기 위한 것입니다. 미국과 나토를 격분시킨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핵무장 세력이 참여하는 재앙적인 제3차 세계대전이 될 위협의 서막일 뿐이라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워싱턴은 동맹국들이 줄을 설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과 호주와 동맹을 맺은 작은 대영 제국주의 세력이자 미국이 주도하는 파이브 아이즈 정보 공유 네트워크의 회원인 뉴질랜드가 포함됩니다. 정부와 언론은 뉴질랜드의 가장 중요한 무역 관계를 손상시킬 것을 두려워하여 미국 주도의 중국에 대한 호전적인 비난에 공개적으로 동참하는 것을 상당히 꺼려했습니다. 미국과 호주의 언론, 정치가, 군사 지도자들이 이제 전쟁이 불가피하다고 선언하면서 뉴질랜드 정부는 중립적 또는 독립적 입장이라는 구실을 버리라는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또한 전쟁에 대비하여 뉴질랜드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3월 9일 뉴질랜드 헤럴드는 지난해 10월 호주 정부가 뉴질랜드 관리들과 경제적 강압에 대한 회복력을 구축하기 위한 국내 및 국제적 노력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스터프는 뉴질랜드 정보기관인 안보정보국이 베이징의 정보를 전달한 혐의로 고위공직자 위안 자오를 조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2006년에 중국에서 이민 온 뉴질랜드 시민인 자오는 지난 10월 웰링턴 공항에서 구금되어 신문을 받았으며 SIS는 그의 전화기를 압수했고 그는 공공서비스위원회에서 정직당했습니다. 친노동당 데일리 블로그는 즉시 우리에게는 또 다른 중국 스파이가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블로그의 편집자 마틴 브래드버리는 야당인 국민당이 베이징의 도구라는 주장을 되풀이하며 뉴질랜드의 중국 커뮤니티에 대한 감시를 요구했습니다.
불과 한 달여 만에 정부의 두 번째 정책 발표에서 가장 많은 것을 잃은 마이클 우드 교통부 장관은 예산 삭감이 해야 할 옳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10억 달러로 추정되는 절감액의 절반 이상인 5억 8,600만 달러는 클린카 업그레이드 계획을 폐지하는 데서 나올 것입니다. 교통부의 대중교통 개선 노력은 이제 오클랜드, 해밀턴, 타우랑가, 웰링턴 및 크라이스트처치와 같은 주요 중심지에만 집중됩니다. 또한 대부분의 속도 감소 계획이 사라졌으며 사망자와 부상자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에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힙킨스 총리는 클린 자동차를 위해 저소득 가정에 임대 계약을 제공하기로 했지만 실현이 어려운 것으로 판명되어 새로운 사회적 임대 자동차 계획도 폐기됐습니다. 그리고 핵심 경전철 프로젝트를 포함한 오클랜드의 대중교통 정비가 이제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정부는 4월 1일부터 시행되는 빵과 버터 지원 정책의 일환으로 퇴직연금과 주요 수당 및 학생 지원에 대한 상당한 인상을 발표했습니다. 자녀가 있는 구직자 지원 수당을 받는 가족의 경우 주당 40달러 96센트가 인상됩니다. 한 부모의 구직자 지원 수당은 31달러 83센트 증가합니다. 연금도 같은 비율로 인상되어 65세 이상의 부부는 2주마다 102달러 84센트를 더 받게 되며 혼자 사는 독신연금 수급자는 66달러 86센트를 추가로 받습니다. 학생수당이나 학자금 대출 생활비를 받는 대학생들은 4월 1일부터 지급일에 약 20달러 인상됩니다. 전체 패키지는 연금 또는 재향군인 연금을 받는 88만 명, 근로 연령 수혜자 35만 4천 명, 학생수당을 받는 학생 5만 2천 명, 추가 지원을 받는 7만 4천 명에게 혜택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원뉴스 칸터 퍼블릭 여론조사에 따르면 노동당은 녹색당 Te Pāti Māori와 함께 정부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여론조사에서 노동당이 36%, 국민당은 34%, 녹색당 11%, 액트 11%로 나타났습니다. 이 숫자에서 노동당과 녹색당은 함께 60석을 갖게 되며 집권하려면 Te Pāti Māori 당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국민당 액트 연합은 테파티 마오리의 지원이 있더라도 필요한 61석에 미치지 못하는 57석에 불과합니다. 선호하는 총리에서 크리스 힙킨스는 4포인트 상승한 27%, 크리스토퍼 룩슨 국민당 대표는 5포인트 하락한 17%를 기록했으며 액트의 데이비드 시모어 대표는 6%를 차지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17원 56전, 한국에서 보낼 때 825원 73전, 한국에서 받을 때 809원 39전입니다.